이번에는 지급명령 신청으로 대여금을 청구하는 경우 약정한 이자 청구 방법과 신청서 작성 방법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지급명령 신청이란 무엇인지, 사례를 통해 어떠한 경우에 지급명령을 신청하는지, 지급명령 신청할 때 알아야 할 관련 규정은 무엇인지, 약정한 이자를 청구하는 방법과 돈을 빌려준 사실은 어떻게 입증하는지 확인하여 지급명령 신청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샘플과 함께 영상을 시청하시면 내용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김모 씨는 자신의 후배인 박모 씨로부터 급하게 삼백만 원이 필요하다는 부탁을 받게 되었습니다. 박모 씨는 김모 씨에게 돈을 빌려달라는 부탁과 함께 달마다 십 퍼센트의 이자를 줄 것이며 육 개월 뒤에는 원금을 함께 갚겠다고 이야기하였는데요. 김모 씨는 돈을 빌려주고 달마다 이자를 받으면 좋다고 생각하여 박모 씨와 차용증을 작성한 다음에 삼백만 원을 송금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박모 씨는 약속과 달리 이자만 다섯 차례 지급한 이후 어떠한 연락도 없이 원금과 이자를 지급하지 않았는데요. 그래서 결국 김모 씨는 박모 씨에게 대여금을 돌려받기 위해 지급명령 신청을 하려고 합니다. 지급명령 신청이란 일반적으로 금전채권을 변제받기 위한 독촉 절차입니다. 본안소송 절차를 거치지 않기 때문에 변론기일이 열리지 않고 서류 심리만으로 진행되며 소송 비용도 본안소송 비용의 십분의 일 정도만 소요되어 빠르고 저렴하게 진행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금액이 확정되지 않은 손해배상이나 위자료처럼 청구 금액에 다툼이 있는 경우에는 적합하지 않고 나중에 사건에 따라 본안소송을 진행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급명령 신청이 인용된 다음 채무자가 결정문을 송달받은 날로부터 이 주일 이내에 이의 신청을 하지 않는다면 결정문은 본안소송의 확정 판결과 같은 효력을 가지기 때문에 채권자는 채무자에게 강제 집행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만일 채무자가 이의를 제기하였거나 결정문이 채무자에게 송달되지 않는다면 본안소송을 통해 집행권원을 다시 얻어야 합니다. 즉, 어떠한 채권을 청구하고 싶다면 지급명령 신청을 통해 빠르고 저렴하게 집행권원을 얻을 수 있지만 채권의 종류가 대여금, 물품대금, 임대차 보증금처럼 금액이 확정된 경우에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급명령 신청서에는 청구 취지와 청구 원인을 작성해야 합니다. 우선 채권자와 채무자의 이름, 주민번호, 주소와 같은 인적사항을 기재합니다. 만일 채무자가 새로운 곳으로 이사를 가서 주소를 모르는 경우라면 주소 불명으로 기재한 다음에 법원의 보정명령을 통해 보정할 수 있는데요. 법원으로부터 보정명령을 받고 싶다면 채무자의 주민등록번호나 주민등록상 전입신고된 주소지 중 하나라도 알아야 하며, 어떠한 정보도 알 수 없다면 송달 문제로 지급명령 신청이 인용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청구 취지는 채무자는 채권자에게 대여금을 지급하라고 기재합니다. 이때 이번 사례와 같이 이자를 약정했다면 채무자가 대여금을 지급하기로 약속한 변제기 다음 날부터 지급명령 결정정본이 송달되는 날까지 약정한 이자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채무자가 돈을 다 갚는 날까지 소송 촉진 등에 관한 특례법에 따라 연 십이 퍼센트의 지연 손해금을 함께 청구할 수 있습니다. 만일 이자를 약정하지 않았다면 변제기 다음 날부터 지급명령 결정정본 송달일까지는 민법상 연 오 퍼센트의 법정이율을 청구하고, 결정문 송달일 다음 날부터 다 갚는 날까지는 연 십이 퍼센트의 지연 손해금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급명령 신청 비용도 함께 청구할 수 있으므로 원금과 이자를 합한 금원 및 독촉 비용을 합한 금액을 지급하라는 명령을 구한다고 기재합니다. 이때 독촉 절차 비용은 반드시 전자소송 홈페이지의 소송비용 계산기를 이용하여 정확히 계산해야 합니다. 청구원인은 지급명령을 신청하게 된 이유를 설명합니다. 지급명령 신청은 금전을 청구하는 것이 목적이므로 채권자에게 채권이 발생하게 된 경위와 채무자가 채무를 변제하지 않은 사실을 설명해야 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채권자와 채무자가 어떤 사이인지 간략하게 기재합니다. 그리고 당사자 간에 돈을 빌려주고 갚기로 약정하여 금전 소비 대차 계약을 체결하게 된 경위, 채권자가 계약에 따라 채무자에게 돈을 교부한 사실, 그러나 채무자가 변제하지 않은 사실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소결론에는 대여금 삼백만 원과 이자를 합한 금원을 청구한다고 요약하여 기재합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은 채권자가 대여금을 변제받기 위해 지급명령을 신청하게 된 경위를 알리면서 지급명령을 결정해달라고 하였습니다. 첨부 서류로는 나의 주장을 증명할 자료를 제출합니다. 그래서 당사자 간에 돈을 빌리고 갚기로 약속한 사실을 입증할 차용증을 첨부하였고, 실제로 돈을 빌려줬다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한 송금 확인서를 첨부하였습니다. 이 밖에도 독촉 메시지나 대여금을 독촉하는 내용 증명을 제출한다면 채무자가 돈을 갚지 않는 사실을 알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두 작성한 지급명령 신청서는 채무자의 주소지 관할 법원에 제출합니다. 이후 법원에서는 서면 심리를 거친 후에 지급명령 결정을 내리는데요. 채무자가 결정정본을 송달받은 날로부터 이 주일 이내에 이의를 제기하지 않는다면 지급명령 결정이 확정되어 확정 판결과 같은 효력을 얻게 되므로 채권자는 확정된 지급명령 결정정본으로 채무자의 재산에 강제집행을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대여금과 약정한 이자를 청구하는 지급명령 신청서 작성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변제기 다음 날부터 결정정본 송달일까지 약정한 이자를 청구할 수 있으며 돈을 다 갚는 날까지는 소촉법에 의한 연 십이 퍼센트의 지연 손해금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지급명령 신청은 서면 심리만으로 진행되고 확정된 지급명령 결정문은 확정 판결과 같은 집행력을 갖기 때문에 본안 소송보다 빠르게 채무자의 재산에 강제 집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채무자가 이의를 제기하거나 결정문이 채무자에게 송달되지 않는다면 본안 소송을 통해 판결을 얻어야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각자 상황에 맞게 지급명령 신청서를 작성해보세요.